형 오늘 뭐 한다 하지 않았어요?
음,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지금 보고 있어. 택배 왔니?
왔어요, 아까.
뭐뭐 왔어?
핸들 연장 킷 그거 하나 보고
응. 오일 왔어?
오일 안 왔어요.
오케이, 그러면 그거부터 빨리 해보자. 자, 이렇게 장착을 마무리를 잘 지었습니다. 어, 핸들 연장킷, 어, 비스코프 엔지니어링이라는 국내 회사 제품이에요. 뭐 아반떼 N이라든가 뭐 벨로스터 N, 뭐 그 차종들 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장착들을 하죠. 어, 그래서 저희도 한번 이렇게 장착을 해봤고요. 왜냐면은 문의 전화들이 너무 많이 와서, 어, 우리도 한번 그러면은 시공을 해봐 드리자 하면서 장착을 한번 해본 제품이고요. 요 회사를 어, 뭐 씨엔씨, 밀링, 뭐 그런 뭐 가공회사 업체 같아요. 그래서 요 회사 제품이 가장 많이 장착들을 하시길래 저희도 한번 장착을 해봤고, 굉장히 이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에요. 어, 충분히 연장만 있다면, 어, 지하주차장이라든가 집에서도, 어, 혼자서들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다이 수준이기 때문에 굳이 너무 샵까지 가셔가지고 공임 써가면서 하실 필요는 없는데, 굳이 뭐 나는 그것도 불편하고 이것도 불편하고 또 난 불안하다 그러신 분들은, 어, 연락 주시고 또 가까운 샵에다가 문의 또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메이커사의 발표 얘기로는 기존 핸들의 위치에서 약 오십 센티미터 이상, 그러니까 오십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이상을 운전자 쪽으로 핸들을 더 가깝게 만들어서 시트 포지션을 좀 더 뒤로 밀 수가 있고, 그래서 운전에 좀 편의성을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그 메이커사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고, 뭐 물론 이 차량 자체 내에 틸팅 기능 자체가 있어요. 올리고 내리고 당기고 밀고 작업이 되기 때문에 굳이 솔직히 안 하셔도 무방한 그런 제품 중에 하나긴 합니다. 왜냐면은 안 끼고 그냥 난 이렇게 당겨서 다니면 되는 거니까. 하지만 뭐 조금 감성적인 요인을 좀 더 뭐 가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또 뭔가 이 핸들을 할 때 순정 알칸타라 핸들을 장착을 하고 어, 요 연장킷을 같이 하려고 했는데, 직업 특성상 제가 또 손에 기름때가 많이 묻고, 그래서 일반 오너분들 대비 오염도가 굉장히 심해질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게 알칸타라라고 하더라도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차라리 가죽 핸들로 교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핸들은 교체 없이 뭐 비스코프 연장 킷만 한번 장착을 해봤습니다. 일단 한번 저도 운전을 해봐야 이게 편한지 안 편한지는 알 수 있으니까. 근데 확실히 장착을 하고 포지션을 잡고 나니까 굉장히, 그 전에 제가 이걸 당겨서 운행을 하지 않고 그냥 시트를 앞으로 밀어서 운전을 했었었는데, 확실히 핸들이 제 쪽으로 자연스럽게 앞으로 다가오게 되면서 시트도 뒤로 밀리고 좀 더 여유로운 좀 상황이 좀 벌어진 것 같아요. 아무튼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하지만 뭐 감성적인 요인을 원하신다면 장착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야, 좋은데? 괜찮아.